산촌 주민들의 자립을 돕기 위한 산촌 활성화 종합지원센터가 괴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충주시는 과수화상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농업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이자현 기자입니다.
산촌 주민의 자립을 돕기 위한 산촌 활성화 종합지원센터가 괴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괴산군은 옛 장현중학교 건물 일부를 활용해 사무실과 교육장, 커뮤니티 공간 등을 갖춘 산촌 활성화 종합지원센터를 조성하고 운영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산촌활성화센터에서는 산촌 주민과 임업귀촌인이 지속적으로 소득 창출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과 창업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산림형 주민 사업체를 육성하고 산림 산촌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서 좀 이런 지방인구 소멸도시에 대해서 대응하고.
충주시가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이틀간 과수화상병을 예방하기 위해 충청북도 농업기술원과 합동으로 농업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점검에서 충주시는 과수화상병 발생 가능성이 있는 나무를 찾아 제거하고 공동 약제를 살포했는지 확인했습니다. 또 과수화상병 예방을 위해 방제약품을 적기에 살포하고 작업도구는 소독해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주에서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지난해까지 육백사십육 곳 삼백이십사 헥타르에서 과수화상병이 발생했습니다. 음성군이 주소를 옮기는 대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음성군은 전입대학생을 대상으로 전입신고 때 십만 원을, 주소를 유지하면 육 개월마다 십만 원씩 최대 구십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음성군은 최근 극동대학교를 방문해 전입을 유도하기 위한 홍보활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자연입니다.